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열매는 사랑의 진수, 이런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열매는 사랑의 진수임. 진수라는 것은 사물의 본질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랑이 이렇게 눈에 딱 보이게 그 진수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의 열매, 열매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오늘 나누고자 하는 거죠. 오늘 본문도 보게 되면 열매를 맺으려고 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저 하나의 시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이요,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너희가 열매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인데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어떻게 사랑 안에 거하느냐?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적으로 그런 말씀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어떤 모습이든 간에 이런 사랑의 열매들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사랑의 열매 중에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알다시피 태의 열매를 많이 얘기하죠. 우리, 우리 성도들은 다 태의 열매죠. 어? 이런 태의 열매들이 바로 사랑을 통해 맺어지는 겁니다. 호세아서 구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 사랑하는 태의 열매라고 표현하죠. 태의 열매를 사랑해서 태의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사랑이 없이는 열매가 맺을 수 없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단독으로 열매 맺지 않습니다. 물론 앞으로 어, 체세포 복제 같은 걸 통해서, 인간 복제 같은 걸 통해서 남자와 여자와 만남이 없이 또 다른 인류를 복제해내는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은 열매가 아닙니다.
이렇게 복제된 인간이나 복제된 모든 존재들은 참된 열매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바로 남녀 간의 암컷과 수컷의 사랑을 통해서 맺어진 열매가 참된 열매인 거지, 그렇지 않은 것은 참된 열매라 볼 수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이제 인간이 많이 복제했다 한다면 그 인간은 사실은 영혼이 없을 거다라고 이렇게 많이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남자와 여자, 곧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마침내 이렇게 마치 열매를 맺어갈 때 그 만나는 과정 자체가 사랑으로 이루어진, 사랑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이런 모든 것 가운데 되는 열매, 태열매가 아닌 복제된 인간, 복제된 존재라는 것은 영적 존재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겉모양은 그렇게 빚어낼지 모르지만, 인간의 기술로 빚어낼지 모르겠지만 이게 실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태의 열매를 또 이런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도 마찬가지죠. 식물도 수분된다는 얘기 표현하는데 암술과 수술 사이에 수분이 되지 않으면 암컷만으로 수컷만으로 이렇게 열매 맺지 않습니다. 일부러 수분되게 하는 거죠. 수분되게. 모든 게 다 수분을 통해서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만일 수분이 안 되면 그런 열매들이 맺어질 수 없고, 이 수분이 된다는 것 자체가 벌써 암컷, 암술과 수술을 통하여 이제 물론 자기 스스로 못하니까 벌이라든가 바람이라든가 새라든가 다양한 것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사랑이 도킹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마침내 열매를 맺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과정에서는 융합이 되는 거죠. 사랑, 사랑의 융합이 이루어져서 그 융합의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이고, 또 그 마침내 그 사랑의 융합의 결정체는 제각기 조금씩 다릅니다. 동물의 경우도 다르고 식물의 경우도 다르고 다 사랑의 결정체인데 다 독특한 결정체예요. 왜 너는 틀리냐? 왜 너는 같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어? 똑같은 부모님의 사랑의 결정체라 하더라도 자녀들이 다 다릅니다. 어? 어떤 사람은 비장애인이고 어떤 사람은 장애인이고 이런 사람들도 다릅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장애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정말 비장애인이라 하더라도 어? 우리는 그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을 멸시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왜? 그들은 결정체예요. 정말 순수한 그 모습 그 자체로 우리가 그것 자체로 봐줘야 되는 거죠. 그 순수한 그 결정체로 봐줘야 되는 거지. 너는 왜 이렇게 생겼니? 라고 내 자기 기준으로 한다면 금은 그 어, 다이아몬드 보고 왜 넌 그래 생겼냐? 노랗지도 않고 빛도 안 나고 말이야. 뭐 하는 거야? 나처럼 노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서로가 욕하는 건 똑같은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 결정체를 순수하게 인정해 줘야 되는 거죠. 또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어른은 어른대로 사랑의 결정체라는 사실, 또 식물은 식물대로 소, 이 사랑의 결정체로 인정하게 되면 소중하게, 아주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로 발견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의 결정체로 보지 않는 거예요. 식물 하나라도. 여러분 식물 하나를 보시나요? 저도 이제 저쪽 데크, 쉘터 쪽에 데크를 만들면서 오늘은 거기 아주 잡초가 나오고 잔디가 사이사이 올라와서 다 뽑아내면서 하는 동안에 보니까 아니 더덕씨가 위에 떨어져가지고 막 자란 거예요. 그래서 세 군데로 다 모아서 지금 거기다가 그 쉘터 안에 더덕을 이렇게 자랄 수 있게 이 만들어놨어요. 그 모습 그대로 키워보자는 거죠. 좀 커지면 나중에 캐서 옮기더라도. 응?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는 그 소중하게 사랑의 결정체로서 어디 퍼졌을 때 그대로 그, 사, 그 모습 그대로를 좋게 보고 아름답게 보고 결정체로 봐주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그것이 우연하게 거기 떨어졌어요. 그 씨앗들이. 물론 당연히 위에서 떨어지니까 당연히 그 근처에 떨어졌겠지요. 그런데 그 수많은 것들은 다 날아가 버리고 그것만 더 낫다 이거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이 사랑의 결정체로서의 이 존재를 깊이 이해하게 되면 아주 소중함을 더 누구보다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사랑의 결정체요. 또 성도들 간에, 또 다른 이웃들 간에, 심지어 믿지 않는 자라 하더라도 다 사랑의 결정체로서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는 그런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들이 그 받았던 사랑이 그대로 그들 나타나고 본질적인 것들 부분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인정할 때 그 진수로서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부모님의 사랑이라든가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받은 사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많이 인정하고 그 사랑을 많이 우리가 알고 이렇게 하면서 그걸 드러낼 때 내가 참된 사랑의 진수를 누릴 수 있는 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아다시피 우린 다 똑같이 사랑을 받고 자랐는데, 사랑을 받고 태어났는데 어떤 사람은 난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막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난 사랑을 조금 받았다고 나는 뭐 이렇게 얘기하고. 아닙니다. 고아도 사랑받고 태어난 겁니다. 그 인정하셔야 됩니다. 어?
사랑받고 태어난 겁니다. 고아도. 얼마나 그 엄마가 그를 사랑했는데, 얼마나 그 아빠가 멀리서 그의 안타까운 마음이 있을지 모르지만 얼마나 그를 사랑했는데, 그래서 마침내 태어난 거거든요. 그냥 문질러 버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태어났지 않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정말 끝까지 사랑하고 인내해주고 그냥 끝까지 키워내주는 이런, 물론 뭐 죽을 때까지 돌봐주고 죽을 때까지 키워주고 이런 이런 게 있지만, 사실 우리의 부모님이 나를 죽을 때까지 키워줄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부모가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부모가 빨리 죽어서 그냥 빨리 독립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좋은 케이스만 비교해가지고 열등감을 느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나는 사랑의 결정체요. 나는 사랑의 진수요. 나는 사랑의 융합체라고 하는 이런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로서 역할을 못하고, 어? 열매로서 또 귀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이렇게 돼봐도 뭐하러 자식 낳아? 안 낳아, 안 낳아, 안 낳아. 그러니까 자기가 고비를 못 넘어갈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사랑을 누리고 사랑의 진수를 경험한 사람들은 다른 거죠. 우리는 이제 주님 안에서 정말 이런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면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렇게 심지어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자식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음? 기업. 여러분, 자식이 없으면 기업이 없는 거예요. 자식이 없으면 일용직에 불과한 거예요. 임시직 그냥 살고 있는 겁니다. 기업이 없는 거예요. 자식이 있어야 자영업체, 작은 자영업체라도 기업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기업. 자식이 있을 때 이런 기업이 있는 것이지, 자식이 없으면 이런 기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들은 일용직으로 막 삽니다. 그렇지 않아도 세상에서도 일용직으로 사는데 하나님 앞에서 일용직으로 사니까 똑같은 거죠. 자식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입니다. 정말 우리가 세상에서 훌륭한 기업은 못 만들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은 훌륭하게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두가 태의 열매를 맺어갈 때 가능한 거예요. 더구나 이 태의 열매는, 사랑으로 맺어진 태의 열매는 상급이 된다는 겁니다. 자기의 상급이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를 키워내고 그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던 모든 것들에 다 상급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정말 부모가 자식 이길 부모가 없다고 합니다. 음? 없다고 그래요. 그 부모가 다 져주는 거죠. 아무리 큰 소리 쳐도 아휴, 할 수 없지 하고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한 수 꺾어주는 거거든요. 어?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몇 수 지는 걸 많이 느꼈을 거예요. 어? 많이 져줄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게 다 이제 그렇게 져주고 꺾여주고 또 이렇게 헌신하고 희생하고 한 모든 게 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상급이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어? 후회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헌신하고 애썼던 걸 다 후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주님 안에서 이런 열매를 맺어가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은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녀라고 한다면 이런 관계가 필요한 거죠. 그런 사랑을 느껴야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함께 이런 사랑을 느끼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랑은 이렇게 태의 열매가 끝나지 않고 로마서 십육 장 오 절에 보게 되면은 사랑을 통해서 신앙 안에서 열매 맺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장 오 절에 보면 바로 이렇게 말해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께 맺은 처음 맺은 열매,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사랑하는 에바네도가 아시아에서 처음 그리스도께 맺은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에배네도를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참 처음 맞은 열매니 얼마나 그 애틋함으로 그를 키웠고 얼마나 애틋함으로 했겠어요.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 에바네도를 문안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로마서에 보면. 우리도 사랑 가운데 열매 맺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해요. 내가 너희를 아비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같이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느냐 이렇게 막 하죠. 너희가 나를 아비인 양 용납 좀 해라 이렇게 표현도 하고요. 어? 이렇게 사도 바울은 사랑 가운데 열매 맺어가고 있음을 잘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그래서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매 맺으려고 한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바로 그것은 뭐냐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거죠. 주님의 계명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면 우리는 많은 열매 맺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게 이렇게 하려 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정말 충만하게 된 그것은 바로 열매 맺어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림으로 아버지 영광을 함께 어? 정말 영광을 누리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도 이제 주님이 정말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많은 열매 맺어서 정말 사랑의 놀라운 진수를 나타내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거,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고 있다는 거 나타내야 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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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놓고 바다 긋고 막 그렇게 표현하지만은, 응? 정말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을 두루마리 또 바다를 먹물 다 삼아도 기록할 수가 없답니다. 그런 큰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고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지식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것이 분명히 우리 속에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뭐냐? 열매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것이 나의 열매를 통해서 그 진수를 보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간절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해